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오늘 제10강 어미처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미처리가 무엇일까요? 문장을 구사하는 데 있어서 의미 단위의 끝음을 어미라고 하고 그것을 처리하는 방법이 어미처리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토닥토닥 시낭송 교실은 은 시낭송 감상과 시낭송 강의가 있다. 다, 은, 다. 이것이 어미입니다. 이렇게 어미 처리를 하는 방법에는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상승조, 둘째 평탄조, 셋째 끌림조, 넷째 하강조, 다섯째 꼬임조입니다. 상승조는 살짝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힘을 약간 주면 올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너무 과하게 올리면 조금 부자연스럽겠죠? 이 상승조는 굉장히 경쾌하고 발랄하게 표현할 때 많이 씁니다. 특히 자기소개할 때나 인사할 때는 상승조면 좋겠죠. 평탄조는 평평하게 같은 높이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평탄조에서 조금 힘을 주어서 뒤로 밀면 그것이 끌림조가 됩니다. 평탄조를 가장 많이 쓰지요. 편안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다음은 하강조입니다. 하강조는 살짝 내리는 건데 우리가 연결 어미에서는 아주 조금만 내리고 조금만 힘을 빼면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어미, 종결 어미에서는 좀 더 많이 힘을 빼고 많이 음도를 내렸을 때 아, 이제 시낭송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이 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꼬임조는 밑으로 살짝 내렸다가 위로 올리는 건데요. 우리가 말을 할 때 많이 씁니다. 부드럽게 보이게 하죠. 그래서 시낭송에도 살짝씩 써주면 아주 부드러운 표현이 더 강화되기도 합니다. 이 5가지 어미 처리 방법을 예문에 대입해서 여러분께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엄마는 시낭송을 하시는데 정영희 선생님처럼 잘 하셨습니다. 네, 오늘 아침 엄마는 살짝 올렸고요. 상승조 시낭송을 하시는데 살짝 내렸습니다. 하강조 정영희 선생님처럼 밀었습니다. 끌림조 잘하셨습니다. 하강조로 내렸습니다. 그런데 잘하셨습니다가 끝일 때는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내려줘야지만 끝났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5가지를 시낭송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유치환 시인의 초상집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굉장히 작품성이 뛰어난 시입니다. 한번 여러분께 1년만 낭송에 올리겠습니다. 어미 처리를 넣어서. 초상집, 유치환. 기척 없이 짚어오는 푸른 저녁의 푸른 어둠이 옷자락에 묻는 호젓한 골목길. 이따금 지나치는 이도 없는 그 돌다리목 한 오막살이 문전에 상중이라 등 하나 내걸려 밝혀 있고 상제도 곡성도 문상꾼도 없는 가엾은 초상집. 여러분, 어미 처리의 방법이 느껴지시나요? 사실 이런 섬세한 표현은 영상으로 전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들으실 때 볼륨을 크게 해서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미처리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조금 도움이 되셨습니까? 어미처리는 굉장히 섬세한 표현 방법이라서 우리들이 표현했을 때 우리들 자신은 잘 못 느낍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 섬세한 차이를 금방 알아차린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낭송하지 마시고요. 습관적으로 읽지 마시고요. 이곳에 어떤 어미 처리를 넣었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인가, 그 내용에 따라서 상승조가 맞을까, 평탄조가 맞을까, 하강조가 맞을까 고민하시면서 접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주 멋진 시낭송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음 시간은 제11강 끊어 읽기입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유치환 시인의 초상집 시 감상은 영상에 올려놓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토닥토닥 시낭송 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